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곳은 벧엘 북카페입니다. 저자와의 만남 시간으로 이어져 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제 옆에 오셨습니다. 엄마의 자존감 공부의 저자이십니다. 김미경 강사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부탁도 안 드렸는데 알아서 이렇게 해주시네요. <laughs> 역시. 드디어 우리 김미경 선생님께서 시카고에 도착하셨습니다.
음,
바로 이곳에 삼십 분 전쯤 오신 것 같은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아,
와, 정말 피곤하실 텐데도 뭐, 뭐, 책 가지고 와! 사인 다 하고, 메이크업 가지고 와! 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근데 지금 월드 투어 들어가셨죠?
음. 네, 지금 월드 투어 중이에요.
네.
지금,
어디에서 막 오셨어요, 지금?
지금은 이제 우리가 어, 어디 워싱턴에서 왔고요. 사실 시, 저 시드니부터 시작해서 캐나다 세 개 도시 거쳐서 뉴욕, 워싱턴, 그 다음에 여기 시카고로 왔어요.
아, 시카고가 좀 변덕이 심한 도시예요. 지금 요즘 오늘 흐리고 약간 비가 있죠.
어, 그렇죠.
나름 뭐 이런 날씨 좋아하시면 괜찮겠지만은 좀 추웠다가 저희가 여름도 갔다가 겨울도 갔다가 막 그런 도시예요.
음. 음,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근데 아주 야경이 아름다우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따 밤에 가서 꼭 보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네, 어, 시카고에 이렇게 오시게 된 그 계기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월드 투어이기도 하지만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카고를 안 넘고 <laughs> 딱 찍고 가실 수 있게 되셨어요?
음, 아. <laughs> 아, 시카고를 넘을 수 없죠. 왜냐하면은 시카고가 그래도 그 미주에서는 세 번째 안에 우리 한인들이 가장 많이 계시는 데고, 사실은 이 월드 투어를 기획하게 된데도 제가 그 유튜브를 하잖아요.
음.
제가 유튜브에 김미경 티비를 보는 분 중에서 깜짝 놀랐어요.
네네. 네. 왜요?
그 십 퍼센트 이상 혹은 이십 퍼센트까지가 다 교민이라는 사실. 그러니까 한국은 이렇게 티비를 볼 수가 있잖아요. 언제든지 저를 보고 싶으면.
맞아요. 네.
근데 외국에 계신 교민들은 유튜브를 통해서만 저를 보는 게 편리하신 거예요. 또 그래서 제가 또 요즘에 유튜브에다가 매일 영상을 하나씩 올리는데 거기에 있는 댓글을 보면요. 저 여기 무슨 시카고예요. 저기 뭐 워싱턴이에요.
음.
뭐 엘에이예요. 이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와야겠다 생각을 했을 때 시카고는 반드시 제가 들려야 되는 도시였었죠. 그래서 오늘 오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음. 네.
네.
그 중에 그 팬 중에 하나도 저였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예요. <laughs> 그랬었는데 시카고도 와주세요.
음.
막 그랬었는데.
네, 네.
네네. 아, 오랫동안 벌써 한 이십여 년이 넘으셨죠?
네. 근데 강의한 지는 이십육 년째 됐죠.
강사로.
음.
그 이십육 년의 가-, 보따리를 여기서 다 풀 수는 없고요. 알짜배기를 하여튼 열심히 엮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사로 활동해 오시면서 나름 아 진짜 기분 좋다.
네. 음.
정말 기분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계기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게 몇 년에 한 번씩 만나요. 아, 강사 활동을 하면서 아, 내가 이걸 진짜 하길 잘했어.
네. 음.
난 이 직업을 택해서 나는 너무나 많이 깨닫고 사람 됐어라고 느낄 때가 가끔 있어요. 큰 계기. 근데 이번 월드 투어예요.
음.
정말 이번 월드 투어를 하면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음, 한 곳을 갔는데 한 분이 이렇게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오.
아이가 약간 그 신체 장애가 있어요. 근데 그 아이가 힘을 얻기 위해서 엄마, 아빠, 아이가 매일 밤 제 유튜브를 본대요. 그러면서 그 엄마가 나를 안고 뭐라 했냐면, 선생님, 우리 애가 여기 와서 이만큼 컸어요. 내가 애 잘 키웠죠? 그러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를 할 때, 음, 정말 뭐랄까 이 직업을 가진 보람 있잖아요.
음.
근데 사실은 그런 얘기 들을 때 또 한편은 되게 부담스러워요. 내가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어, 앞으로 더 열심히 잘 살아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이번에 월드 투어에서는 사실 도시마다 엄청난 스토리가 없는 도시가 한 군데도 없었어요.
음. 음.
아마 제가 월드 투어를 다 끝나고 나면 월드 투어만 갖고 책 쓰게 생겼어요.
책 또 쓰셔야 되겠다.
정말 만나신 분들 다.
<laughs> 사람들 이야기.
어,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제가 상상한 것보다 더 감동스러운 스토리를 써가면서 각자 그, 그 타국에서 다 살고 계셨고, 어, 그런 걸 보면서 너무 존경스러웠어요, 저는.
음. 네. 자, 책을 통해서 또 그 소소한 이야기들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아, 그 다음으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러브미 다이어트입니다.
네. 음.
아, 이게 진짜 모든 여성들의 그 로망이죠. 이 몸매 한번 날씬해보고자 하는. <laughs> 근데 지금 우리 선생님께서 오십 대 후반쯤 가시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오십 대 중반이에요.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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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우, 죄송, 너무너무 죄송해요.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거 다시 하죠.
아니, 아니, 상관없어요.
<laughs> 농담이고요. 아, 근데, 어, 와.
근데, 음, 왜, 왜 저는 이런 생각을 했냐면, 저는 사실은 다이어트를 이렇게 완전히 적극적으로 무지 열심히 해본 적이 없어요, 평생.
네네. 음.
원래 다이어트라는 건 이렇게 하루에 한 시간씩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십사 시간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것도 한 몇 달 동안.
그렇죠.
내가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라는 걸 하루 중 단 한 시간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 잊어버리는 순간에 왕창 먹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제가 왜 했냐면은 오십오 세가 딱 되면서 간단히 말하면 이런 거예요.
음.
나한테 제일 좋은 시간이 왔어요. 오십오 세. 왜 제일 좋은 시간이냐?
그렇죠.
시간도 남고 돈도 남고 애들은 다 크고 너무 좋은 시간이에요. 근데 몸이 아파요. 갱년기 때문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가장 좋은 시간에 몸이 아프니까 짝이 안 맞는 거예요.
음.
제일 좋은 시간에 제일 좋은 몸을 가져야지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를 통해서 더 활기차고 건강하고 살도 안 찌고 이러는 몸을 만들자고 작년에 결심을 한 거예요. 나는 갱년기를 치유하기 위해서 살을 뺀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제 십 킬로그램를 빼면서 다이어트를 하면서 훨씬 더 나아졌죠, 몸이.
십 킬로그램를 백 일 만에, 백 일 만에.
네, 백 일 동안. 아, 다 건강하게 뺄 수 있는 무게예요, 백 일이면.
아, 그거를 성공을 하셨고 도저히 혼자만은 아실 수 없었던 거죠.
음. 아, 그래서 이제 러브미 다이어트를 이제 제가 유튜브 김미경 티비에다가 어떻게 다이어트하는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러브미 다이어트를 시작하셨어요.
저도 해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운동하셔라, 이렇게 식단도 하셔라, 이런 마음가짐을 가져라, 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분명한 목표를 가져라, 이런 여러 가지 다, 다이어트에 필요한 이야기들을 다 이제 유튜브에 올려놨죠. 그게 러브미 다이어트 지금 현재 하고 있고, 음, 한국에 돌아가면 러브미 다이어트 백 일 동안 해서 성공하신 분들을 다 함께 한 자리에 모아서 우리가 파티를 해요.
와, 엄청난 성공 사례가 나오겠다. 해요.
네, 해요.
<laughs>
시카고에서 오세요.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네.
근데 정말 그 스피치를 통해서 또 강의를 통해서도 많이 이렇게 힐링의 그런 일들을 해 오셨기도 했지만 실질적으로 사람이 특히 여자분이, 여자분이 자신이 원하는 몸을 갖게 됐을 때 그 행복해하는 모습 보시는 것도 굉장히 기쁨이셨을 텐데 왜 여자한테 다이어트, 이 몸매 관리, 건강 관리가 왜 중요했을까요?
<clears throat> 네네. 음. 음, 음. 그 왜냐하면은 사람의 모든 것은 다 몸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몸하고 영혼하고 분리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매일 내가 내 몸을 내가 데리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내 몸이 내가 데리고 살기에 되게 뭐라 해야 될까, 행복하고 자부심 느껴지는 몸이어야 좋은 거예요.
음.
데리고 다니면서 아우 이 몸 아우 짜증나 이렇게 데리고 다닐 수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일생에 단 한 번이라도 내가 내 몸을 데리고 다니기에 되게 어 뭐랄까 편리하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몸으로 만든다라는 거는 몸에 대한 예의일 수도 있죠.
<laughs> 음. 음.
사실은 한 번은 해봐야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아, 제일 많이 듣는 말씀이 아마 선생님 고마워요.
네.
선생님 감사해요. 그 말씀 정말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얼마나 좋으실까요?
아, 근데 너무 부담스러울 때도 많아요.
그죠?
진짜. 아, 너무 죄송할 때도 많고, 어, 내가 그런 것까지 안 한 것 같은데, 아, 알아서, 알아서 느끼셨구나.
선생님이 음.
<laughs> 그러니까 미안하죠.
근데 이게 살이라는 게 빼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유지해야 되는 게 엄청난 또 책임감.
<laughs> 어, 네.
선생님 바라보는 많은 팬들 <laughs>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음, 어,
유지도 힘드실 텐데.
어, 유지는요, 어, 그냥 정신 차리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신을 놓을 때가 있어요. 되게 많이 먹을 때 있죠. 매 몸 많이 하죠. 아니면 중요한 건 운동을 귀찮아서 안 하는 거 있거든요. 근데 저는 많이 먹을 때는 있을지 모르지만 운동을 귀찮아서 안 하는 때는 드물어요.
음.
저는 그 내 몸을 위해서 그, 그거 물어봐요. 운동하기 너무 싫을 때는 어떡하냐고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그냥 해요, 운동을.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기 싫은 거에 평생 지면 아무것도 못해요.
음.
공부하기 너무 싫으면 안 해. 운동하기 너무 싫으면 안 해, 운동. 그리고 내가 뭐 반드시 해야 되는 내 꿈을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 있어. 아침에 늘 일어나서 명상 뭐, 뭐 기도를 해야 돼. 안 해. 안 하면 뭐가 돼요? 하기 싫은 걸 해내는 힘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저는 하기 싫은 걸 하는 걸 잘해요.
<laughs> 색다른 질문 하나 드릴게요.
뭐든지.
제가 이제 주위에, 어, 좀, 좀 힘들어하는 분들 있으면 선생님 그 강의를 이렇게 많이 보내드려요.
예.
근데 열 명 보내드린다고 열 명이 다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왜 별로 안 좋아해?
그렇죠. 음.
하고 질문을 던졌더니 그분은 좀 특별하잖아.
아, 아, 아. 아하.
그분은 좀 뭐 다 잘하잖아. 아, 난 못 따라가. 이런 말씀을 하길래 아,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봐야 되겠다.
아.
왜 그렇게 생각하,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선생님은 어떤 말씀 해주시나 궁금했어요.
네, 네. 어, 특별한 사람이 나는 세상에 원래 특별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사람은 태어날 때 다 같은 조건이에요. 응애하고 태어났을 때 한 살일 때 기본적으로 배 안에 들어있는 성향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살면서 일 년 살고 이 년 살고 점점 살면 살수록 뭐가 늘어야 되냐면 사람이 실력이 늘어야 되는데 자기를 데리고 사는 실력이 커야 돼요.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은 남을 데리고 사는 실력은 안 커도 돼요. 뭐 남을 왜 데리고 살아요? 우선 나 데리고 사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스케줄을 짜고 그 스케줄대로 움직이고 내가 내 꿈의 욕망을 내가 설정하잖아요. 아, 나 돈 모아야 되겠다. 여행 가야 되겠다. 영어 공부 진짜 열심히 해야지. 이게 다 내 몸에서 나오는 설정들이잖아요. 이건 누가 해내요? 남이 해내는 게 아니라 내가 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 내가 계획을 세운 것도 나고 그걸 해내는 것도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망치는 것도 나죠. 그러니까 우리는 한 살 때부터 내가 나를 어떻게 데리고 사느냐에 대한 훈련을 오십 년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그 오십 살에 그 사람이 결정이 되는 거죠. 저는 특별한 사람이라기보다도 나는 나를 되게 사랑하고 나를 잘 데리고 살려고 무지 애써요. 그래서, 어, 오십오 세 정도 된 김미경이 나 잘 살았다 칭찬하고 싶고 또 이렇게 잘 살아낸 무엇인가를 가지고 가까이는 내 가족한테 나눠주고 남으면 또 더 멀리 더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고 이래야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음, 흔히들 나이값 한다 그러죠.
음.
그 나이까지 살아낸 것에 대한 좋은 영향을 세상에 요만큼이라도 줘야 살아낸 보람이 있으니까. 이런 구조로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특별한 게 아니라 아, 저 사람은 원래 특별해.
네.
이게 원래 특별한 게 아니라 이렇게 생각해 봐야 돼요.
음.
저 사람은 자기를 데리고 사는 데 있어서 어떤 노력을 했을까를 보는 게 더 맞는 거죠. 어, 그게.
음. 선생님께서 아까 음, 말씀해 주셨던 것 중에 인상 깊은 게 선생님께서는 싫어하는 일이지만 잘해요 하셨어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싫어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꼭 해야 되는데 하기 싫은 게 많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잘 해오셨다는 얘기인데 그렇다고 포기하고, 포기하지 않으실 것 같지는 않은데 절망을 해보시긴 하세요?
음. 절망은 당연히 하죠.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이걸 잘 봐야 돼요.
음, 그럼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선생님?
내가 그 일, 이걸 너무 하기 싫어. 이걸 너무 마시기 싫어. 이거 한약이야. 한약. 한약. 몸에 좋은 거 알아. 근데 너무 마시기 싫어. 이거 왜 마시기 싫은지 아세요? 마셔야 되니까 마시기 싫은 거죠.
그렇죠.
이해가 가요?
그렇죠. 맞아요.
이걸 마셔야 되기 때문에 마시기 싫은 거예요. 그 절망은 왜 하는지 아세요? 반드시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까지 온 거잖아요. 절망한 거예요.
음.
아예 시작도 안 했으면 절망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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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여기서 팍 넘어졌어. 그럼 어떤 거예요? 보세요. 여기서 넘어졌다는 건 여기서 절망하고 여기서 실패했죠. 중요한 건 여기까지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절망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거기까지 왔다는 뜻이에요.
음. 그래도 긍정적인 이유가 있네요.
그럼 그러니까 요만큼 왔다는 건 뭐냐면 오는 동안 많은 걸 느끼고 내가 많은 걸 내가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절망한 만큼의 실력으로, 그러니까 절망한 실력으로 희망을 이루는 거예요. 절망까지도 안 왔으면 아무 실력이 없어서 희망을 못 이뤄요. 그러니까 절망이 실력이라고요. 절망한 데까지가 내 실력이라고. 훌륭해. 그래서 왜 넘어지고 절망했어 이런 사람, 아우 큰일 났다. 어떻게 거기까지 왔니? 조금만 더 가면 되겠다. 그러니까 절망한 실력으로 희망을 이룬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절망을 많이 한 사람일수록 희망을 이룰 가능성은 무진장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많이 하면서 오랫동안 절망한 사람일수록 다이어트에 성공, 다이어트에 성공할 확률이 높고, 이 책을 읽다가 끝까지 못 읽고, 아, 나는 왜 여기까지밖에 못 읽지, 여기까지밖에 못 읽지 한 사람이 한 번도 책을 안 읽은 사람보다는 다 읽을 생각인 거고.
음. 뭐 낫나죠.
그 절망이 실력이라니까요.
네. 네.
꼭 그게 생각해야 돼요.
네. 선생님이 이렇게 오랜 이십육 년 이상을 이런, 이런 쪽에서 계속 일을 해오시면서 많은 팬들을 만나고 또 보람도 많이 느끼실 텐데 이분들은 나를 왜 좋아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선생님 이래서 좋아요라는 말씀도 들어보셨을 텐데 일단은 거침이 없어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말 유명인이잖아요.
음.
근데 그 그냥 아는 언니 같은 느낌, 그냥 금방 만나서도 그냥 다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느낌, 멀지 않는 느낌을 방송을 통해서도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이라는 게 저의 이제 제가 인기 투표했을 때 뽑은 그 이유 중에 하나일 텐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글쎄, 제가 제 입으로 그걸 얘기하기가 이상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남들의 리액션을 보면 어떤 게 있냐면, 대부분 요번에 제가 그 토론토에서 강의를 했을 때는, 그때는, 어, 토론토는 큰 교회를 빌려서 했어요.
<laughs> 남들이 뭐라 하던가요?
근데 한 육십 되신 분이 나가시면서 막 내 등을 두드리면서 그분, 그러니까 나를 더 불쌍히 여기신 것 같아. 막 등을 두드리면서 막 손에다가 막 백불을 막 손에다 져주면서 <laughs> 맛있는 거 먹으라고 막 이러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랄까 이렇게 되게 친근하고 가족처럼 언니처럼 동생처럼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그 많으실 것 같고요.
음.
또 하나 제 강의를 들으시는 이유는 그 저와 공통점이 많으신 거예요. 저도 되게 결혼해서 어, 가난하고 어려움부터 시작해서 나 아무것도 아니었고 나 그냥 주부였고 그랬지만 하나하나 내가 결혼 생활 중에 모든 것들을 다 내가 이뤄냈거든요. 지난 삼십 년 동안 이뤄낸 걸 보면서 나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장벽을 안 느껴요. 아, 나도 선생님처럼 하면 되겠다를 느끼기 때문에 친근한 거예요.
음. 음.
어, 저 사람은 우리랑 달라. 워낙 되게 부자였대. 워낙 뭐였대. 이러면은 나랑 다른 부류의 사람이지만, 또 뭐냐면 그 요즘에 많은 젊은 여성들이 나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이거예요. 어, 선생님 보면 겁이 안 나요. 내 오십 대가. 선생님처럼 살면 되니까.
음.
그러니까 나보다 십 년, 이십 년 앞서서 아, 이렇게 살면 되겠구나라고 몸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거예요. 몸으로 보여주니까.
정말 몸으로부터 텃밭에다가 상추도 심어보시고 어느 날 갑자기 또 살 빼신다고 운동도 해보시고 어느 날 또 밀라노 간다고 해보시고.
응, 응. 그렇지. 어, 엄청 따라하고 싶어요, 나를.
<laughs> 네. 아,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고요. 어, 힘들었지만 다시 극복하는 모습, 어려웠고 힘든 모습까지도 노출해 주셔서 우리가 같이 슬퍼하고 같이 기뻐하고 했었던 것 같은데, 어, 앞으로도 또 많은 도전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네, 네.
네. 그중에 가장 가까운 도전, 같이 한번 해보자 하고 싶은 도전 있다면 나눠주세요.
어, 같이 해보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은 영어로 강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요- 이제 저는 사실 삼십여 년간 거의 한국말로만 열심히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오십오 세에서 육십 세 이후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은 거예요. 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으냐 하면 사람이 그러니까 겁나는 일이 있어야 돼요.
음.
겁날 때 사람은 실력이 커요. 나보고 영어 강의하라고 요번에 뉴욕에서 딱 십 분간 영어 강의를 했거든요. 전날 잠 하나도 못 잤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손에 땀이 나갖고 우리 직원들은 저기 쇼핑 나간다고 갔는데 나도 너무 사고 싶은 거 있었거든요. 어디 쇼핑을 나가. 마음이 불편해서 나갈 수가 없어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아침부터 외우는 거야. 막 그 십 분을 달달달달 외우고 외우고 했는데 막상 그 뉴욕에서 이렇게 한 사십 명 여성들이 있고 내가 영어로 강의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도 뭐냐면 한 시간 오 분 직전까지도 그냥 포기할까? 하지 말까? 그때 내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 이게 몇 년 전이야 도대체. 나 이십오 년 전, 이십육 년 전 강의할 때 엄청 떨었거든요. 떨 때 떨었기 때문에 내가 새로운 직업을 가졌고 떨어서 나는 훌륭한 사람이 된 거예요. 떨어서 이만큼 괜찮은 사람이 된 거예요. 사람이요. 어, 어느 순간부터 떨지 않으면 절대로 새로운 사람이 안 돼요.
음. 음.
어제 했던 일 그대로 하면. 이제 제가 오십오 세 이후에 떨고 싶은 일이 하나 반드시 생겨야 내가 나이 칠십에 괜찮은 사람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걸 내가 영어로 정한 거죠.
십 분을 하셨단 말이에요?
했어요. 엄청 떨었는데 재밌었어요.
우리 볼 수 있어요?
나중에 보여주고 올릴게요.
올려주셨어요? <laughs> 아니, 영어 회화에 도전한 것도 아니고 영어로 강의를 하는 걸 하셨던.
<laughs> 음.
아, 정말 멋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나이 육십 이후에쯤에는, 그러니까 우리 아까 보니까 참 이민, 이민 오신 지 뭐 그 이 세, 삼 세들을 보면요. 사실은 한국말을 부모한테 듣기는 하는데 말은, 대화는 엄마한테 영어로 하고.
음.
그래서 요번에 참 월드 투어 하면서 한인 이 세들이 왔어요. 근데 내가 물어봤어요. 어, 선생님 말 얼만큼 알아들었니?
음.
그랬더니, 음, 그러면서 막 오십 퍼센트, 어떤 애는 칠십 퍼센트 알아들었다는 기특한 아이도 있고, 그거는 한인 학교를, 그러니까 한인 그 커뮤니티에서, 어, 공부를 한 거예요.
한글학교? 음.
따로. 억지로 한국어 공부를 한 애들만 하더라도 훨씬 더 한국말로다가 강의를 듣고 행복하게 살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떤 엄마는, 아, 우리 애가 이십 퍼센트밖에 못 알아들어서, 어, 다음부터 한국말 가르쳐야 되겠어요.
음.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괜찮아요. 내가 할 거니까 영어로.
어, 제가 한국말을 빨리 하나 내가 영어를 빨리 하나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했지만 사실은 근데 한국말 반드시 배워야 되고요.
네.
정말 배워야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저도 또 혹시라도 모를 소통을 위해서 또 저는 이렇게 영어도 열심히 하고 음, 재밌어요.
네, 여러분께서는 벧엘 북카페 시간으로 저자와의 만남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엄마의 자존감 공부를 쓰신, 그리고 천 번을 미안해도 나는 엄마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김미경 강사님과 함께 엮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책에서도 보게 되지만 인상 깊었던 것들 참 많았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받아 적기 시작했어요. 근데 어머, 이 말도 너무 좋다.
음,
막 적고 어머 진짜 좋다. <laughs> 근데 나중에 이게 받아 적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이 책은 그냥 가지고 <laughs> 있어야 되겠다.
그랬어요?
그걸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아, 아, 아.
이 책은 빌려볼 수 있는 책이 아니에요, 여러분. 꼭 사셔서 보시길 바랍니다.
살 데는 있어요, 시카고가? 서점이 있어요.
음, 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와야 되나?
네, 뭐 방법은 다 있겠죠.
어, 그렇구나. 있어? 있겠지, 뭐, 있겠지. 응, 응.
<laughs> 네, 우선 벧엘 북카페 오시면 여러분들 볼 수 있으니까요.
음, 여기.
이 오셔서 네, 좋은 시간 보내시고.
제가 또 이렇게, 제가 또 사인해놓고 갑니다. 와서 보세요.
네, 네, 네.
네.
아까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이 책에도 있습니다.
아이고.
준비를 다 하고 시작하려는 마음보다는 준비가 되지 않고 아직 막 떨릴 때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한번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시간 저희가 많지 않아서 이제 매듭을 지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 저희 이제 그 월드 투어 하시면서 많은 그 외국에 계시는 엄마들 상대 사십 대, 오십 대 많이 보셨을 텐데, 그리고 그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힘들어하는 내용이 아마 좀 비슷해요.
네, 응. 음, 음, 음.
아, 그분들을 보면서 우리 선생님께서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지금 음, 이민 오신 분에게 반드시 이민 오신 엄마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 음, 내가 그래도 한국을 떠나서 미국까지 왔는데 한국에서 살았던 것보다 두세 배 더 잘 살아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음. 음. 어.
그렇게 부담 주지 마세요, 자기한테. 사람이요, 장소를 바꿔도 사는 게 힘든 건 다 똑같아요. 한국에 살아도 어려운 일 다 있고요. 외국에 살아도 다 어려운 일 있거든요. 근데 스스로에게 다 너무 부담을 주는 엄마들이 많아요. 내가 그래도 애 데리고 한국을, 한국에서 안 살고 여기 미국까지 왔으면 그래도 이 정도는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때문에 스스로에게 너무 부담을 주는 바람에 오히려 스스로를 더 절망에 빠뜨리고, 어?
음.
너무 큰 부담을 줌으로 인해서 여기서 사는 거에서 이 부담감은 아이들한테도 가죠. 우리 엄마가 그래도 나 공부시키려고 미국까지 왔는데 내가 이것도 못하면 안 되지.
음.
그래서 오히려 아이들이 더, 아이들은 아이들이 갖지도 않아야 될 부모의 부담을 떠안는 순간 애들은 삐뚤어져요. <laughs> 부담 줘서 잘 되는 애는 되게 드물어요. 왜냐하면은 한 생명이 평안하고 자유롭게 자라야 되는 데다가 짐을 올려놓게 되면 애가 찌그러지거든요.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참 그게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였어요. 이번에 제가 강의를 다니면서 한 아이가 자기는 자기 인생을 살아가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이민 오면서 너 때문에 이민 온 거야 라는 소리를 수없이 들을 때마다 죽고 싶었다. 너무 힘들었다. 한 번도 자기 인생을 못 살고 이민 온 엄마 아빠의 꿈을 대신 이뤄주기 위해서 매일 사는 게 너무 힘겨워서 폭발할 것 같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삶은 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살건 여기 살건 힘든 거 마찬가지거든요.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잘 살아서 보여줘야지. 여러분 보여주려고 사지 말아요. 그냥 살아요. 뭘 보여주려고 살아요. 내가 열심히 살고 내 아이 행복하게 잘 키우면 되는 거잖아요. 이 땅에서, 기왕에 선택한 땅에서. 또 아이한테도 엄마 아빠한테 뭐 보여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열심히 네 인생을 살아라. 이래야 애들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소화하기 좀 힘든 말씀이시긴 하지만 그 안에 정말 중요한 답이 들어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꼭 달성해 볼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미경 선생님, 선생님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어, 인사 말씀하시면서 오늘 매듭 짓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 그 벧엘 북카페 회원분들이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고 여기 시카고에 사시는 분들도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습니다. 일단 시카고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또 이 월드 투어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참 좋고요. 여기 지금 북카페 와보니까 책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아이들 데리고 오셔서 한국어도 꼭 가르치시고 한국말로 된 책 많이 봐서 엄마와 자녀 간의 속 깊은 대화, 인생을 살아가는 때 힘들고 지칠 때마다 이걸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은 부모밖에 없거든요. 아이와 아주 깊은 소통을 하실 수 있는 어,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북카페 많이 오시고요. 저는 여러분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도록 제 유튜브에서 여러분 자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원한 언니 김미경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